기호는 루트 n의 정수 부분을 나타낸다. 그러니까는 요것의 의미는 루트 2의 정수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1. 얼마 얼마니까 정수 부분이 1이겠죠. 그래서 요거 기호의 2는 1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뭐를 의미한다? 루트 5의 정수 부분이다. 얘는 2. 얼마 얼마겠죠? 루트 4부터 루트 9 사이에 있으니까 루트 5는 루트 4부터 루트 9 사이에 있으니까 2. 얼마 얼마가 돼서 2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정수 부분이 얘는, 이거는 정수 부분이 뭐라는 소리예요? 루트 a의 정수 부분이 몇이 된다라는 거야? 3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루트 a는 3. 얼마 얼마가 나와야 돼요. 맞죠? 그러면 얘가 3. 얼마 얼마가 나오려면 루트 9 맞죠? 루트 9 4, 4, 16 이렇게 되는데, 잘 생각해 보면 얘가 등호가 돼도 돼요. 여기가 3이 되고 여기가 4가 돼서 루트 9도 3이 바로 정수 부분이 되니까 요렇게 되면 되겠다라는 거죠. 루트 9는 포함하고 얘가 3이니까 얘는 포함하면 안 돼요. 얘가 등호가 되면 얘는 4가 되니까. 자, 그래서 이걸 다 제곱해주면 9 루트 a, 아이고, 아이고, a는 루트는 없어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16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9, 10, 11, 12, 13, 14, 15까지가 되겠다. 요게 몇 개냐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16에다가 9 빼주면 7개가 나와요. 직접 써보겠습니다. 9서부터. 그래야지 정확해집니다.